내 이상의 여자는 없을 거라 생각해. 그러니까 나랑 사귀. 에, 잠깐만, 즉답! 아, 그 이상이 되도록 노력할게. 나쁜 게 있으면 좀 말해주란 말이야. 아, 제발. 으이. 아, 저기, 그러니까, 아, 그 마유라. 뭐냐고, 그게. 아, 그만두지 않아. 사랑하면 인생이 바뀐다고 책에서 읽었어! 연인이 사귀면 인생이 바뀐다. 그것보다 내 좋은 점은 어디 있는 거야? 너라면 알고 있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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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래, 나 오히려 상처받고 있어. 어래. 어? 뭐야? 야, 이 자식들아! 여럿이서 둘러싸고 뭐 이게, 돌려, 저, 돌려, 주란 말이야! <laughs>